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자, 오늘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전도가 쉽지 않습니다. 신기한 건요, 그 아내나 남편이 마트 가자라고 하면 잘 따라 나오는데 교회 가자라고 하면 잘 안 따라 나오더라고요. 왜 그럴까 보니까 교회는 영적인 공간이고 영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된 인간이 하나님 앞에 가는 건 참 부담스러운 일이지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도 죄를 짓고 났을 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서 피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전도는 기도할 문제이고요. 우리가 꾸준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할 기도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가끔은 아이 목사님 그 사람은 안 돼요 스스로 포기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의 남편과 자녀와 아내분들을 찾고 계십니다. 꾸준히 기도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그 영혼을 붙잡고 기도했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열매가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앞길이 막막하다라고 느껴졌던 때가 있으셨습니까? 어릴 때에 저는요, 이런 찬양을 많이 불렀습니다. 교회에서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로다. 그 찬양이 참 좋고 신나는데요, 커서 보니까 내가 못하면, 할 수 없으면 나에게 믿음이 없는 건가? 라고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살면서 문제를 돌파하기는커녕 때로는 엄두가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 엄두가 나지 않는 큰 문제 앞에서 자신감도 잃어버리고 의욕도 사라져버리죠. 열정은 빵점입니다. 막막하니까요, 불안해지고, 불안하니까 무기력해지고 우울증에 걸리고 공황장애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제가 며칠 전 우연한 기회에 그 기도원에 갔습니다. 별내에 좋은 기도원이 있더라고요. 천보산 기도원이라고 하는 이름의 그 기도원에 갔는데요. 그 기도원이라고 하는 이름과 다르게 강사 목사님이 아주 젊고 캐주얼한 복장으로 설교를 하셨습니다. 참 친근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설교하시다 갑자기 목사님께서요, 아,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라고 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어렵게 꺼내 놓으셨습니다. 아마도 원래 준비한 원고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즉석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꺼내놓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목사님은요, 젊으신 목사님이세요. 저보다 한 2살, 3살 정도 많은 40대 중후반의 젊으신 목사님이셨는데 아주 장래가 촉망받던 목사님이셨다고 합니다. 해외 유학파에 학위도 있고 책을 썼던 작가로 알려져 있고 선교단체의 유명한 지도 목사로 설교도 잘하고 강의도 잘하고 아주 심플하고 나이스한 그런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씩 알려지고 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분이 하루는 길을 걷는데요, 갑자기 바닥이 올라오고 천장이 막 무너지더랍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병원에 갔더니 그 의사 진단 결과 공황장애라고 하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분께서 아니 환자분 뭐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분이 목사라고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어쩔 수 없이 제가 목사인데요 라고 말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지금 목사님은 머리와 몸이 따로 놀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몸은 너무 열심히 살아서 이미 지칠 대로 지쳤는데 머리는 그걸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아야 돼, 더 애써야 돼, 더 최선을 다해야 돼 라고 명령을 내리니까 몸이 안 따라와 주더랍니다. 그분은 하루에 5시간 이상 주무신 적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살아왔던 결과가 무엇이었냐면 정신병 환자였죠. 너무 답답해서 말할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공황장애 걸렸습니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거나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분도 그런 마음 때문에 너무 답답했지만 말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친한 선배, 정말 친한 동료 목사님께 내가 지금 공황장애 걸렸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한 목사님께서 아이 아무개 목사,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또 어떤 목사님은 아이고 아무개 목사 귀신 들렸네, 기도가 부족해 라고 말을 하더랍니다. 그 말을 듣자 이 목사님이 참 낙심이 왔습니다. 정말 나는 믿음이 없을까? 난 믿음이 없어서 이 정신병에 걸린 것일까? 나는 기도가 부족해서 정말 귀신이 들린 것일까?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싫어지고 목회할 자신도 없더랍니다. 낙심이 찾아왔지요. 그래서 모든 걸 다 그만두고 가족들과 함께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밀린 책도 읽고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4년간 시골에서 처박혀 있었죠.
한동안 목사가 믿음이 없어서 그래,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그 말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랍니다. 목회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백혈병으로 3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던 아버지께서 아들 목사님을 불렀답니다. 그러면서 너 왜 목회 안 해? 이제 그만 쉬어. 이제 목회해야지 라고 말씀을 하더랍니다. 아버지가 3개월밖에 안 남았으니 유언과도 같은 말씀 아니었습니까? 그 말씀 때문에 다시 목회는 해야 되겠는데 자신이 없어서 기도원에 들어왔답니다. 40일간 작정으로 기도하는데요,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 어떻게 목회해야 돼요? 나 목회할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목회는 어떤 모습입니까? 간절히 아침마다 저녁마다 기도했답니다. 그리고 그때 주셨던 마음과 힘을 가지고 지금도 열심히 목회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직 병은 다 낫지 못했답니다. 아직도 약을 먹어야만 할 수 있는 상황이랍니다. 그래도 예전보다 약을 좀 줄일 수 있었고, 그리고 담당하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사명대로 목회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설교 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낙심이란 단어는요, 그 한자처럼 마음을 잃어버리다, 마음이 떨어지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상처를 받아서 앞의 일이 막막해서 의욕을 잃어버렸습니다. 마음을 잃어버린 꼴이죠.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끝내고 본국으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70년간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본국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당시 왕이었던 고레스 왕이요, 자국 내에 있었던 모든 포로들은 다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세금만 내라라고 하는 고레스 칙령을 발표합니다. 그 칙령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죠. 기적이었습니다. 이제 종사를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막상 돌아와 보니 좋았을까요? 아니요. 70년간 그 자기의 터전을 비워놨더니 누군가 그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려면 저들을 내쫓아야만 했습니다. 뭘까요? 다시 전쟁을 해야 돼요. 누군가 다쳐야 되고 누군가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전쟁하면 끝날까요? 아니요. 집도 없어요. 학교도 없어요. 병원도 없어요. 길도 닦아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죠. 전쟁도 치러야 되는데 건축도 해야 됩니다. 생활시설도 마련해야 되죠. 밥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논도 갈고 밭도 갈아야 되죠. 할 게 엄청납니다. 할 일이 너무 많지요. 막막합니다. 막막하니까요, 낙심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낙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낙심을 하면요, 무기력해져요. 멍하게 TV나 보고 있던지 스마트폰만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 방구석에 앉아서 게임만 하고 있지요. 마음이 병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낙심하는 것. 어떤 사람은 술이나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가끔은 저 지하철역에서 하루 왼종일 소주 먹으면서 세월아 네월아 자기 신세를 한탄하는 그런 분들을 만나볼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낙심한 거죠. 마음의 병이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낙심이 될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함께 말씀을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먼저 기도하십시오. 다시 한번요. 먼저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누구나 낙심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낙심이 오래 가면 사람은 무기력해져요. 무능력해집니다. 그리고 자기를 비하하죠. 내가 그렇지 뭘. 내가 잘난 게 뭐가 있어. 내가 원래 그래. 원래 팔자가 그런 거지 뭐 라고 하면서요, 자기를 막 비하해요. 더 심해지면 잠도 못 주무시고 우울증에 걸려서 정신질환에 빠지기도 하고요. 더 심하면 나 같은 건 죽어야 돼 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자기의 모습을 갖게 됩니다. 요한 하리라고 하는 사람이 쓴 벌거벗은 정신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요, 왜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을까를 연구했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호르몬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후천적인 상처 때문이다 라고 진단하는데요. 이 사람은 좀 다르게 평가합니다. 왜 우울증에 걸릴까요? 이유가 있다면 연결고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연결고리냐? 나와 나를 연결하는 연결고리, 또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가를 깨닫는 그 연결고리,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고리. 그 연결고리가 끊어지면 우리는 자기 비하, 무기력, 낙심에 빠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의 원래 제목은 로스트 커넥션이라고 합니다. 잃어버린 연결고리. 즉, 우리가 우리를 묶고 있는 연결고리가 끊어져 버리면 우리는 우울증에 걸리고 낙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가끔 우리 어머니들 보면요, 집에서 살림을 하시죠. 그 살림이 정말 귀한 일입니다. 살림은요, 무한반복이에요. 끝이 없습니다. 설거지하고 나면 또 설거지 나오고요, 청소하면 또 청소거리가 나옵니다. 진짜 고되고 힘든 일이죠. 그런데 그 살림을 통해서 남편과 자녀가 아름답고 건강하게 양육됩니다. 정말 귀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일의 가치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아유, 이건 아무나 다 하는 거예요. 뭐 아유, 이건 뭐 별거 아니죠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길거리 거니시다가 사람들에게 전도지를 나눠드리고 물티슈 전해주는 일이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지금 이 지역에 저희 교회에 대한 좋은 소문이 막 나고 있습니다. 어제도요, 감리교회가 되게 좋은 교회입니다라고 하는 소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점점 교회가 좋아지고 있고 점점 새로워지고 있지요. 여러분이 하는 그 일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귀한 일입니다. 때로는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때가 있지요. 그 연결고리, 내가 맡고 있는 그 일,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 그 과정이, 그 연결고리가 튼튼하면 우리는 무기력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설교 초반에 소개했던 이 목사님은 자랑할 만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학위도 있고요, 작가이고요, 강의도 잘하고요, 설교도 잘합니다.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하지만 너무 바빴어요. 바쁘다 보니까 가장 중요했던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요, 4년간 쉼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연결고리를 회복하지요. 그랬더니 다시 무기력, 낙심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문제가 앞에 쌓여 있습니다. 막막하죠. 의욕이 안 생겨요. 낙심이 됩니다. 그때 이 시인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리 함께 1절과 2절을 읽어볼까요? 1절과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의 소리는 그 교회의 부흥과 비례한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도합니다. 기도했더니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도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문제의 대상이 바뀌어버리죠. 여러분, 기도는 문제의 대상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는 문제의 대상을 바꾸는 능력이 있다. 다시 한번요. 기도는 문제의 대상을 바꾸는 능력이 있다.
자, 그 유정옥 사모님이 쓰신 울고 있는 사람과 함께 울 수 있어서 행복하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니까요, 대진표 바꾸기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글이 앞에 나와 있는데 좀 작게 나와 있죠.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한번 자세히 한번 그 화면을 지켜봐 주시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요즘 내 삶의 모든 경기에 임하면서 두려움이 사라졌다. 경기에 임하는 선수의 이름표를 바꿨기 때문이다. 소년 다윗과 거인 골리앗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 당연히 골리앗이 이긴다. 그러나 다윗의 이름 대신 하나님의 이름을 넣었다. 하나님과 골리앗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 하나님이 이긴다. 양치기 모세와 애굽의 바로 왕이 싸우면 바로가 이긴다. 그러나 하나님과 모세를 바꾸면 하나님은 바로를 이긴다. 그럼 이건 어떨까? 유정옥과 말기 암이 싸운다면 암이 이긴다. 그러나 하나님으로 바꾸면 하나님이 이긴다. 하루 종일 내가 붙잡고 있는 문제와 씨름하면 끙끙거리기만 한다. 내 문제 대신 하나님의 이름을 넣으면 나에게 맹수처럼 달려오는 문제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오히려 그들이 내 적수가 아님을 알게 된다. 여러분, 우리 앞에 문제가 있습니다. 다 문제가 있죠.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하는 내 일입니다. 그런데 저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자는 기도하죠. 기도했더니요, 문제 해결을 하나님이 도우신다 라고 말합니다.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죠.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야 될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내 옆에 누가 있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아십니까? 수요일마다요, 제가 가르쳤던 제자 한 분이 오십니다. 남자분이시거든요. 그 남자분이 수요일 오전마다 말씀을 배우러 와요. 말씀 배우고 난 다음에 저랑 같이 교회 꾸준히 일을 합니다. 근데 그 친구가 하는 게 별로 없어요. 와서 같이 밥 먹고요, 저랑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친구가 있는 것만으로 제가 참 힘이 됩니다. 한 번은 교회 스티커를 떼는 게 있는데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무개 형제, 이거 뗄 수 있어요? 저 몰라요, 못해요 목사님. 아, 내가 할게. 제가 뗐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제 마음가짐이 다르더라고요. 있으니까요, 든든해요. 하는 건 없거든요. 근데 있는 것만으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게 내 옆에 누가 있는 것만큼 정말 큰 힘이 되는구나 라는 걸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내 옆에 누군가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있어주는 것을 넘어서 도움을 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나와 주님이 함께 그 일을 헤쳐나갑니다. 그러면 막막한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옆에 누가 계십니까? 여러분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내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다시 한번요. 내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옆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존재는 누가 발견합니까? 기도하는 사람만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일을 도우십니다. 그럼 무기력과 낙심이 아니라 그 낙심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동역자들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요. 동역자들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참 재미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의 주어는 나예요, 나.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꼬? 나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3절부터 8절은 내가 아니라 너입니다. 너. 나를 격려해주는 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너이죠. 자, 나를 위한 너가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신앙의 동역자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옆에 신앙의 동역자가 있으면 낙심이 되더라도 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동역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두 가지의 사람입니다. 첫 번째는 따라해 보실까요? 섬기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요. 섬기는 사람입니다. 동역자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요, 정말 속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면 목사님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이런 사람들이에요. 귀한 말이죠. 난 지금 도움이 필요한데 기도해 줄게요 라고 합니다. 100번 그 이야기 들어도요, 마음에 감동이 없습니다. 기도는 몸과 함께 가는 거예요. 기도해 줄게가 아니라 기도와 몸이 같이 갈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엘리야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크게 낙심을 하죠. 숨어 있습니다. 그때 천사가 찾아와서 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그에게 떡과 물을 줍니다. 밥을 먹여요. 사람은요, 신기하게도요, 배가 부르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낙심한 분이 계십니까? 그럼요, 기도해 줄게 말씀하지 마시고 가서 고기를 사주세요. 할렐루야.
진짜예요. 사람은 먹으면 힘이 나요. 누가 낙심했습니까? 그러면은 아유 목사님 기도해 드릴게요. 아유 저 선생님 기도해 드릴게요. 밥을 사세요. 고기를 사주세요. 잘 먹고 쉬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가족 중에 신앙의 낙심자가 있다면 말씀만 하지 마세요. 밥을 먹이는 거예요. 섬기는 거지요. 그럼 회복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일까요? 따라해 보실까요? 신앙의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요. 신앙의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동역자가 누구일까요? 신앙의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신앙의 말. 3절부터 8절까지 보면 주어가 너라고 했죠. 너. 그 너가 무슨 말을 할까요? 말씀 보니까요, 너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그 지킨다는 말이 총 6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너란 사람은 그 시인 저자에게 하나님이 너를 지키셔, 하나님이 함께 하셔, 이 말을 계속 반복했다 그 말이에요. 즉 신앙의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여러분, 동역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신앙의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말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 왔는데 누군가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한다면 그게 낙심이 되겠죠. 말이 중요합니다. 말이 중요합니다. 우리 함께 잠깐만 영상 볼 텐데요. 우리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의 영향력에 대해서 함께 짧게 영상 보고 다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자, 함께 기도하자, 내가 함께 할게. 그 말이요, 살리는 말이에요. 대신 이런 거 왜 해요? 저 못해요? 안 해요? 바빠요? 투덜거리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십시오. 남을 뒤에 험담하지 마십시오. 그건 죽이는 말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죠? 나는 말하지만 그게 배설하는 말이에요. 누군가를 죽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말, 선한 말, 그게 바로 동역자들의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면 따라해 보실까요? 세 번째입니다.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요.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이 있다면 너를 지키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세요. 이 말은 환난이 없다, 고생이 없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역경과 고생이 있지만 나를 해치지 못한다 이런 뜻이죠. 우리 함께 6절을 읽어볼까요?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중동해 너무 뜨겁고 따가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또 밤의 달빛은요, 어둠 속에 비친지라 야생 동물들의 먹이가 됩니다. 숱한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영원까지 지키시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동역하던 목사님께서요, 작년 튀르키예 안디옥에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안디옥에 계셨습니다. 근데 착오가 생겨서요, 원래 묵기로 했던 호텔이 아니라 근처 다른 호텔에서 하룻밤 주무시게 됐습니다. 근데 그날 밤 잠을 주무시는데 갑자기 땅이 막 요동치는 거예요. 책장에 쓰러지고 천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지진이었죠. 복도에 나가보니까요, 맞은편 숙소에 있었던 한 일본 관광객이 목사님에게 빨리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지진이 익숙하잖아요. 그 경험을 믿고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침대 밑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깐이다 끝날 줄 알았는데 지진이 더 예사롭지 않은 거예요. 너무 심하게 흔들리니까 다시 복도에 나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일본 관광객도 빨리 밖으로 나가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핸드폰만 챙겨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가서 보니까 잠시 뒤에 이 호텔이 다 무너지고 골격만 남아있더랍니다. 갑자기 목사님이 선교사님 안전하신가 싶어서 그 안디옥에 있는 교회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걸어가는데요, 거리가 가관이었습니다. 건물들이 다 무너져 있었고 도로는 다 갈라져 있던 상태였습니다. 더 놀랬던 것은 무엇이냐면 원래 묵기로 했던 호텔이 완전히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만약 원래 숙소에 계셨더라면 이 목사님은 큰 사고를 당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우리의 오른쪽에서 나를 지켜보시며 조금도 상하지 않게 하시죠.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영원까지 지켜주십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